유월 일일 말씀의 실재입니다. 말, 당신의 가장 소중한 자산. 네 말로 의롭다 함을 받고 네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많은 사람이 말의 가치와 능력을 알지 못하고 말을 오용합니다. 그들은 바르게 말하지 않습니다. 바르게 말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하게 말하는 것, 즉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에서 육 절은 말합니다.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말은 실체입니다. 말은 살아있습니다. 말은 강력합니다. 말은 창조적입니다. 말은 운명을 만들고 실재를 정의하고 결과를 결정합니다. 당신의 삶이 지금과 같은 이유를 이해하고 싶다면 당신이 한 말을 돌아보십시오. 당신이 한 말을 들어보십시오. 당신이 하는 말은 당신의 건강, 외모, 심지어 미래를 결정합니다. 당신의 생각과 말은 당신의 삶뿐만 아니라 외모까지도 형성합니다. 말은 생각에 옷을 입힌 것이고 모든 사람은 자신의 생각을 반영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말이 당신의 표현이라면 당신의 말은 당신의 성품을 드러냅니다. 그 누구도 자신의 말의 성품을 넘어설 수 없습니다. 당신의 말이 당신을 정의합니다. 찡그리지 않아도 항상 걱정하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을 본 적이 있습니까? 그들의 얼굴은 그들의 생각과 말의 흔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의 건강, 감정, 심지어 신체적 특징까지도 그들이 말하고 생각한 것에 영향을 받습니다. 당신의 말이 당신의 삶을 형성하는 힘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믿음, 승리, 능력, 성공, 신성한 건강의 말을 할 때 당신의 삶은 그 말들과 일치하게 될 것입니다. 잠언 십오 장 사 절은 말합니다. 온순한 혀는 곧 생명나무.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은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고 선포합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 절은 이를 더욱 강조합니다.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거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 바른 말을 하십시오. 당신은 당신이 말하는 대로 됩니다. 당신은 당신이 말하는 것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참고 성경 구절입니다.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그 열매를 먹으리라.
야고보서 삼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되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어떻게 작은 불이 어떻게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 몸을 더럽히고 생의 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우리의 삶은 우리의 생각이 말이라는 옷을 입혀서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우리 말의 결과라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말은 우리의 삶을 형성하는 힘이기 때문에 우리는 신성한 말, 능력의 말, 믿음 가득한 말, 승리의 말을 합니다. 우리는 바른 말을 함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바른 결실을 맺게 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말의 능력과 하나님의 완전한 뜻에 따라 말하고 미래를 형성할 수 있는 능력에 감사드립니다. 내 말은 믿음, 능력, 신성한 지혜로 가득 차 있으며 내 몸에 건강을 주고 내 영에 기쁨을 주고 내 길에 성공을 줍니다. 나는 항상 승리 가운데 걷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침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나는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하늘나라로부터 거듭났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흑암의 나라에서 건져내셔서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습니다. 나의 옛사람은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혔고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새롭게 태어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았습니다. 예수님의 권세는 바로 내 권세입니다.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는 새 사람으로 살아갑니다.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조금 변화된 것이 아니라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 영적인 영역, 말씀의 영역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기능합니다. 새 사람인 나는 그리스도의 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새로운 본성은 성경 말씀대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함으로 풀어놓을 때 상황을 바꾸는 능력이 있습니다. 나는 이제 이 세상의 환경이나 사건들을 바라보며 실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의 법칙대로 생각하고 말하고 살아가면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 안에서 왕노릇합니다. 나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겉사람은 낡아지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져 영광에서 영광으로 능력 위에 능력으로 변화되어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과 본성으로 거듭난 새로운 피조물입니다.